Whatever the reason, we made it through. And this time, no dragon escaped.
휴, 제발 좀 평범한 게임을 만들어라.
Thanks to Taash. That's why we recruited.
안녕하세요, 지토입니다. 요즘 게임을 하다 보면 답답함이 먼저 느껴집니다. 물론 모든 게임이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일부 작품들은 무언가 부자연스럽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죠. 게임을 켰는데 재미보다 먼저 다른 메시지가 눈에 들어오고 자연스럽게 빠져들기보다 무언가 우리에게 억지로 설득하거나 강요하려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왜 굳이 주인공은 못생겨야만 하는 걸까? 왜 평범하게 사랑하는 이야기조차 불편하게 비틀어야 할까? 그냥 자연스럽게 누구나 공감할 수 있게 만들어도 좋지 않았을까? 다양성과 포용성 그 자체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재미보다 먼저 그런 것들을 채워 넣으려 하면 결국 본질은 흐려지고 억지스러움은 금방 드러납니다. 팬들도 그런 변화를 금방 알아채고 기대했던 마음은 점점 멀어지게 되죠. 오늘은 그래서 정치적 올바름을 앞세우다 본질을 놓쳐버린 몇몇 게임들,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아쉬운 이야기들을 함께 짚어보려 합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는 전작이 남긴 깊은 감정을 이어갈 것이라는 기대 속에 등장했습니다. 조엘과 엘리 두 인물이 만들어낸 세계를 다시 한번 만나게 될 거라는 기대감이 컸죠. 하지만 게임이 시작하고 나면 기대했던 몰입감보다는 어디인가 모르게 불편한 이질감이 먼저 찾아옵니다. 초반부 조엘은 충격적으로 퇴장하게 됩니다. 그 상실감과 분노를 끌어안은 채 복수를 다짐하게 되죠. 이 과정에서 엘리는 디나라는 동료와 함께 여정을 이어갑니다. 1편의 DLC를 통해 이미 드러났던 엘리의 동성애 설정은 2편에서는 디나와의 관계를 통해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조엘을 잃은 슬픔을 홀로 감당할 수 없었던 엘리는 디나에게 감정적으로 의지하게 되고 그 유대는 게임의 중요한 축 중 하나가 됩니다. 다양성과 포용성이란 가치는 이야기 곳곳에 배어 있었지만 이 흐름 역시 일부 플레이어들에게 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분위기는 다시 크게 흔들립니다. 플레이어는 조엘을 잃은 감정을 충분히 소화하지도 못한 채 갑작스럽게 애비라는 새로운 캐릭터를 조작하게 됩니다. 조엘과 엘리의 감정이입했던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가해자 시점을 받아들이라는 전환이 자연스럽게 느껴지지 어려웠습니다. 이야기는 감정선을 따라가야 할 시점에 방향을 바꾸어 설득과 수용을 요구하기 시작했죠. 여기에 정치적 올바름 요소가 강하게 부각되면서 몰입을 방해하는 순간들이 늘어났습니다. 다양한 가치관을 담으려는 시도 자체는 의미 있었지만 그 흐름이 자연스럽게 녹아들지 못하고 강조되면서 플레이어는 점차 이야기에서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는 결과적으로 기술적인 완성도와 감정선 사이의 균형을 놓쳤습니다. 전투 시스템과 그래픽, 연출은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았지만 이야기의 전개 방식과 감정선 처리에서는 깊은 아쉬움을 남겼죠.
So they just get to get away with this.
비평가들의 찬사와는 달리 유저들의 반응이 냉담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You can't stop this.
지금 이 게임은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리마스터 버전이 출시되었지만 처음 느꼈던 어색함과 피로감을 완전히 덮어주지는 못했죠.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는 전작의 명성 덕분에 초반 예약 판매량은 높았습니다. 출시 직후 400만 장 출하, 유럽과 미국에서도 신기록을 세웠죠. 하지만 스토리에 대한 논란이 확산되면서 판매량은 빠르게 하락했습니다. 영국과 일본에서는 출시 2주차에 판매량이 80% 이상 급감했고 국내에서도 중고 매물과 가격 인하가 이어졌습니다. 결국 다운로드 판매 덕분에 1000만 장은 돌파했지만 높은 개발비를 고려하면 순이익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남았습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는 뛰어난 기술력 성취와 함께 하나의 서사가 어떻게 팬들의 마음을 놓칠 수 있는지를 보여준 대표적인 작품으로 남아 있습니다.
A secret that I'm a pretty big deal.
포스포큰은 차세대 콘솔 세대의 포문을 열 기대작으로 주목받았습니다.
We are getting out of the city.
새로운 open world 판타지 세계, 최첨단 그래픽, 마법 액션이라는 조합은 분명 기대를 끌어올렸죠.
I promise we'll go somewhere that loves cats. Want more fights?
주인공은 뉴욕 출신의 프레이 홀랜드. 현대사회에 지쳐있던 프레이가 이세계 아시아로 넘어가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설정 자체는 신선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실제로 접하면 기대했던 몰입감보다 어색함이 먼저 다가옵니다. 프레이는 판타지 세계를 신비롭게 받아들이기보다는 끊임없이 냉소하고 비꼬는 태도로 일관합니다. 스토리 전개에서도 공감을 얻기 어려운 장면들이 이어집니다. 아픈 과거를 드러내는 대신 초반부터 키우던 고양이조차 외면하고 이후에는 거리에서 도둑질을 일삼으며 가방 가득 지폐를 채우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생활고에 시달리는 인물의 고뇌를 보여주기는커녕 신발 수집이라는 사치스러운 취미를 즐기는 모습까지 등장하면서 플레이어는 캐릭터에 감정이입하기 어려운 벽을 느끼게 됩니다. 여기에 정치적 올바름 요소도 자연스럽게 녹아들지 못했습니다. 흑인 여성 주인공이라는 설정 자체는 환영받을 수 있었지만 스토리와 감정선이 무너진 상황에서 다양성만 강조하는 흐름은 오히려 거부감을 키웠습니다. 몇 년간 PC 요소를 앞세운 게임의 피로감을 느껴온 게이머들에게는 특히 더 그렇게 다가왔죠. 게임성에서도 치명적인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Wherever I go, drink shit.
마법을 이용한 전투는 초반 몇 시간은 신선했지만 금세 단조롭고 반복적인 패턴에 갇혔습니다.
It's always been this way. Athia is overrun. Everything that corruption touches breaks. Yeah, saw it up close.
오픈 월드는 넓기만 할 뿐 채워진 콘텐츠는 빈약했고 퀘스트는 복붙에 가까울 정도로 단순한 구조를 반복했습니다.
It is you who trespassed on my land. You who set this black road in motion.
이동 시스템 역시 초반에는 화려했지만 금방 지루해지는 문제가 이어졌습니다. PS5 기대작임에도 불구하고 프레임 drop과 최적화 문제까지 겹쳐 기술적 완성도에서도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개발팀은 유명 할리우드 드라마 작가들과 협업했다는 사실을 강조했지만 결국 기대했던 탄탄한 스토리는 구현되지 못했습니다. 산만하고 억지스러운 전개가 오히려 몰입을 방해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I'm not guilty.
포스포큰은 기술적 야심은 분명히 컸습니다. 하지만 이야기, 감정선, 그리고 게임성이라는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균형을 잃으면서 기대한 만큼의 울림은 남기지 못했습니다. 결국 가능성을 보여주기보다는 아쉬움을 남긴 작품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No one moves.
콘코드는 소니가 야심차게 내놓은 새로운 멀티플레이어 슈팅 게임이었습니다.
We'll be taking this artifact. What? This?
퍼스트 파티 신작이라는 타이틀, 그리고 대규모 개발비 투자까지 출시 전 기대감은 상당히 높았죠.
Funny.
파이어워크 스튜디오가 오랜 기간 준비한 오리지널 IP였던 만큼 게이머들은 새로운 경쟁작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첫 공개 트레일러부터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습니다. 진중하고 몰입감 있는 세계를 기대했던 팬들은 어딘가 가볍고 유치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Slowed them down a little for you. Meet at the rendezvous.
특히 캐릭터 디자인과 대사에 드러난 정치적 올바름 요소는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양성을 반영하려는 의도 자체는 좋았지만 세계관을 자연스럽게 구축하기보다는 이런 세상을 보여주겠다는 메시지가 앞서는 구성이 문제였죠.
Fine. They only got one of my legs.
전장이 되어야 할 공간은 농담과 가벼운 대사로 가득 찼고 전투에 몰입하기는커녕 캐릭터들의 희화화된 행동에 몰입이 끊기는 상황이 반복되었습니다. 게임성에서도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팀 기반 슈터라는 틀 안에서 보여준 전투 시스템은 신선함이 부족했고 맵 구성과 모드 역시 기존 게임들의 아류처럼 느껴졌습니다. 특별히 눈에 띄는 전략성이나 차별화 요소도 찾기 어려웠죠. 결국 전투는 반복적이고 단조로웠으며 플레이어들은 빠르게 흥미를 잃었습니다. 콘솔 퍼스트 파티로서 소니가 대규모 투자를 감행한 게임이었지만 결과는 참혹한 성적표를 받았죠. 출시 후 상황도 좋지 않았습니다. 유저 수는 빠르게 감소했고 운영팀은 업데이트 계획을 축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출시 10일 만에 서비스 종료 수순에 들어가면서 콩코드는 소니 퍼스트 파티 역사상 최단기간 실패 사례 중 하나로 남게 되었습니다. 한때는 새로운 라이브 서비스 성공 모델을 기대했던 작품이 막대한 투자와 함께 이렇게 빠르게 사라져버린 셈입니다. 지금 콩코드는 단순히 망한 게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대규모 기대작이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실패할 수 있다는 조롱의 대명사로 남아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불명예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Elder gods. They were horrific tyrants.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는 바이오웨어가 오랜만에 내놓은 대형 RPG였습니다.
The worst is still coming.
전작 인퀴지션 이후 한동안 조용했던 시리즈였던 만큼 팬들은 이번 작품이 드래곤 에이지 특유의 깊이 있는 세계관을 다시 이어줄
Unless we stop them.
Artifacts that have been dormant for centuries are awakening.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공식 발표부터 기대는 높았습니다. 차세대 콘솔을 겨냥한 높은 그래픽 퀄리티, 방대한 스토리라인, 플레이어의 선택과 결과를 강조하는 구조까지 모든 것이 희망적으로 보였죠.
Stir more easily than they should.
하지만 막상 게임을 접하면 기대했던 감정은 조금씩 엇갈리기 시작합니다. 더 베일가드는 겉으로 시리즈의 연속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전작과의 연계성이 거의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대서사시의 마무리에서 다뤄야 할 주요 떡밥들은 회수되지 않았고 기존 세계관의 어두운 분위기나 설정들도 대부분 생략되었습니다. 엘프 차별, 쿠나리 문화, 테빈터 제국의 어두운 면모와 같은 설정들은 단순 언급에 그치거나 아예 사라졌죠. 결국 팬들이 기대했던 서사의 깊이는 끝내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동료 캐릭터들도 입체성을 잃었습니다. 전작에서는 동료 간의 갈등과 가치관 충돌이 서사의 깊이를 더했지만 더 베일가드에서는 대부분 서로 긍정하고 보듬는 방향으로만 흘렀습니다.
You're safe now. Get inside and bar the door as quick as you can, okay?
동료 간 논쟁이나 갈등은 거의 사라졌고 결과적으로 동료들과의 상호작용은 밋밋하게 느껴졌습니다.
I've been doing what I can to help. The ritual must be weakening the Veil. There are a lot of scared people out here.
이러한 변화는 제목에 베일가드라는 이름을 붙인 의미마저 무색하게 만들었죠.
A lot of demons. Many come through the Fade in years.
게임성에서도 아쉬움은 컸습니다. 초반 스토리는 지루하게 늘어졌고 선택지에 따른 대화 변화나 스토리 분기는 후반부에 들어서야 겨우 나타났습니다.
Everyone all right?
다회차를 유도할 만한 매력도 약했습니다. 뉴게임 플러스가 제공되지 않아 새로운 클래스를 플레이하더라도 초반 지루한 구간을 다시 반복해야 했습니다. 여기에 정치적 올바름 요소도 자연스럽게 녹아들지 못했습니다.
You are not hurting for my child.
단순히 다양한 설정을 추가한 수준을 넘어 대화 도중 특정 성 정체성에 대한 긍정을 강요하거나 거부할 선택지를 제공하지 않는 방식은 몰입을 크게 방해했습니다.
I haven't heard anything since. You are emotionally scarred and lack the resolve she needs. You will only bring her
Non-binary 설정이나 트랜스젠더 customize 옵션은 자유롭게 추가됐지만 플레이어의 선택권은 오히려 줄어드는 결과를 낳았죠.
Or I could make Talish happy. It's not about happiness.
이런 강요된 전개는 많은 플레이어들에게 피로감을 안겼습니다. 개발 과정이 혼란스러웠던 만큼 공식 아트 북에 담긴 초창기 스토리 구상들은 훨씬 스케일이 크고 전작과의 연계성도 충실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최종 결과물은 많은 가능성과 기대를 스스로 저버린 셈이 되어버렸죠. 지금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는 시리즈의 명성을 이어가기보다는 어떻게 큰 기대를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Do you feel it? I do.
언노운 9 어웨이크닝은 한때 큰 기대를 받았던 작품이었습니다.
Your progress is impressive lately, Aruna.
새로운 IP, 미지의 세계를 다루는 미스터리 어드벤처라는 점에서 기존 대형 프랜차이즈와는 다른 신선함을 기대할 수 있었죠.
These are incredible. They call themselves the Saheen. Nine among them were chosen and shielded from death.
공식 발표 당시 개발사 리플렉트 스튜디오는 서사에 몰입하게 만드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약속했습니다.
The Unknown Nine. Does this have anything to do with why Vincent is here?
복잡하게 얽힌 세계관과 깊은 인간 심리를 탐구하는 방식은 많은 게이머들에게 큰 기대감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죠.
Humanity has lived for eons at the mercy of the Nine. It's time we took control of our own destiny.
하지만 막상 게임을 접하면 기대했던 몰입감은 금방 깨지기 시작합니다. 언노운 9 어웨이크닝은 미지의 세계를 탐험한다는 설정을 갖췄지만 스토리는 지나치게 파편화되어 있었고 이야기의 흐름은
Why are you so interested in Vincent, anyhow?
He killed someone I loved.
복잡함을 넘어 산만하게 흩어졌습니다.
So much more to this world than we know.
여기에 정치적 올바름 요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주요 캐릭터들의 배경과 설정에 다양한 인종, 성적 지향을 반영한 것은 자연스러울 수 있었지만 이 역시 서사의 핵심과 무관하게 강조되면서 몰입을 방해했습니다.
The truth of our collective past, secrets of our shared future, hidden from view by the Unknown Nine, immortals safeguarding the legacy of humanity's forgotten knowledge.
플레이어는 빠져들기보다는 다양한 메시지를 받아들여야 하는 부담감을 느끼게 되었죠.
If uncovered, these truths could bring about.
게임성 역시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탐험과 퍼즐 중심의 플레이는 단조로웠고 전투 시스템은 허술했습니다. 오픈 월드를 갖췄지만 실제 플레이어가 할 수 있는 일은 극히 제한적이었죠. 그래픽 최적화 문제도 발목을 잡히면서 신세대 콘솔에 걸맞는 경험을 기대한 이들은 빠르게 등을 돌렸습니다. 결국 언노운 9 어웨이크닝은 신선한 설정과 세계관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서사와 게임성 모두에서 설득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출시 직후 메타크리틱 비평가 점수와 유저 점수 모두 참혹할 정도로 낮았으며 콩코드와 비교될 정도로 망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국 리플렉트 스튜디오는 출시 후 유저수 급감과 저조한 평가를 이유로 추가 업데이트 및 후속 프로젝트 계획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지금 언노운 9 어웨이크닝은 대규모 인력 감축을 단행하며 2024년 최악의 게임 중 하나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게이머들의 반응이 이런데 왜 게임사들은 계속해서 강요하는지 제발 좀 평범한 게임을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요즘 게임의 흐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